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요즘 밤 날씨가 정말 하루가 다르게 겨울이 왔다 생각이 들 정도로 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호불호 없이 포인트 있게 입기 좋은 미리 보는 겨울 코디 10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코디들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겨울 코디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미리 보는 겨울 남친룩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밝은 베이지 색상의 trucker 자켓에 브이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연청 와이드 데님의 왈라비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제가 딱 겨울이 오기 전 이 시기에 가장 즐겨하는 코디 중에 하나인데요. 밝은 톤의 베이지와 밝은 데님의 톤을 맞춰줘서 코디의 색감에 포인트를 주고 계절감에 어울리는 신발을 매치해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가벼운 디자인이지만 포인트 있게 입고 싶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검정 카라 자켓에 아이보리 색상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흑청 데님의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초겨울 카라 자켓 남친룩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매치의 코디인데요. 검정 색상의 카라 자켓에 소재의 차이를 둔 흑청 데님을 매치해서 컬러의 안정감을 주고 어두울 수 있는 코디 조합에 아이보리 이너를 매치해서 대비를 줘본 코디입니다. 호불호 없는 겨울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색상의 오버핏 블레이저에 아이보리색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데님의 컨버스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 코디 조합은 남성들보단 여성분들이 즐겨하는 컬러 조합 중에 하나인데요. 자켓과 이너를 브라운 컬러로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해서 부드러우면서도 계절감이 느껴지게 매치하고 데님과 컨버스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무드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초겨울 가벼운 남친룩에 어울리는 코디예요. 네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검정 발마칸 코트 안에 색감 포인트가 있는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스트레이트 핏 크림 팬츠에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 코디도 제가 초겨울에 정말 자주 하는 색감 매치인데요. 크림 색상과 다홍빛이 도는 니트를 매치해서 컬러 포인트를 주고 차분한 색상의 코트를 매치해서 검정 코트이지만 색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평범한 색감 포인트가 싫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계열의 코트에 검정 하프넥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슬랙스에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겨울 코트 코디의 가장 기본적인 코디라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실패 없는 코디 매치입니다. 코트 코디가 어려우실 땐 이렇게 이너와 팬츠를 검정으로 매치하고 컬러가 있는 코트를 입어주시면 코트 코디가 뚝딱 완성이 됩니다. 기본적인 코트 코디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그린 색상의 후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흑청 데님의 왈라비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 딱 지금 같은 날씨에 포인트 있게 입기 좋은 남친룩 코디인데요. 두툼한 후드 니트에 그린 색상으로 컬러 포인트를 주고 계절감이 느껴지는 신발을 매치해서 귀여운 남친룩을 연출해봤습니다. 가볍지만 포인트 있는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크롭 레더 자켓에 U-neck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와이드 슬랙스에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초겨울 역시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레더 자켓인데요. 일반적인 레더 자켓이 아닌 크롭하고 빈티지한 워싱이 가미된 자켓이어서 이번 코디는 미니멀하게 풀어본 코디입니다. 자켓의 포인트가 확실하기 때문에 가볍게 와이드 슬랙스의 소재를 맞춘 신발을 매치해서 안정감을 주는 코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네이비 색상의 발마칸 코트 안에 그레이 색상의 후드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연청 데님의 왈라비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겨울 네이비 색상의 발마칸 코트는 후드와 함께 매치하는 게 진짜 이쁜데요. 저는 기본적인 sweat 후드가 아닌 니트 후드를 매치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줘봤고 연청 데님의 왈라비를 매치해줘서 색감적인 포인트까지 더해본 코디입니다. 가볍지만 센스 있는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색상의 미니멀 자켓을 매치하고 하의는 stripy 크림 팬츠에 첼시 부츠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겨울만큼 미니멀이 잘 어울리는 계절이 또 없는데요. 브라운 색상의 크롭한 미니멀 자켓으로 계절감이 느껴지는 컬러 매치를 해봤고 크림 팬츠를 매치해서 부드럽지만 포인트 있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색감 포인트가 있는 미니멀 코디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번째 겨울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검정 색상의 더플 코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sweat 조거 팬츠에 왈라비로 마무리해본 코디입니다. 초겨울 꾸안꾸룩으로 입기 좋은 코트 코디인데요. 포인트 있는 더플 코트 안에 살짝 보여지는 니트로 컬러 포인트를 주고 꾸민 듯 안 꾸민 듯하게 sweat 팬츠에 왈라비로 매치를 해줘서 전체적으로 센스 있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네, 오늘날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는 날씨를 위해 미리 보는 겨울 남친룩 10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정말 곧 겨울이 오니까요. 미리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빨리 좋은 겨울 코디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